다음 장소는 꼬마망또입니다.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꼬마망또 사장님 모셨는데요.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사장은 아니고 그냥 사장님이랑 같이 동업하고 있는 직원인데요. 제 이름, 저는 심은정이고요.
네, 말씀 주시면 돼요.
사장님이랑 지금 계속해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매장이 생긴 지 얼마나 된 거예요?
네. 작년 여름 7월에 오픈해가지고 아직 1년은 안 됐어요. 네.
아, 여기 매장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매장은요, 그 아동복 매장이고요.
네.
그 남대문에서 뭐 2월 제품이나 신상 제품으로 주로 이렇게 아동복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가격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선은 한 번에 저희가 많이 들여다 오기 때문에 조금 다른 곳보다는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여자 옷도 있고, 이제 남자아이 옷도 있고.
네. 네, 네. 다양하게 성별로도 있고, 다양한 뭐 액세서리 같은 카테고리로도 제품 많이 주문.
어, 그럼 주로 몇 세부터 몇 세까지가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키즈 제품이 조금 많고요.
네.
요즘에는 또 주니어 제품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네, 주니어 사이즈도 있습니다.
음. 어, 보니까 여기 손님들도 되게 많이 오시는데 주로 어머님들이 많이 오시나요?
네. 네. 아, 네. 어머니도 많이 오시고 여기 바로 앞에 유치원이 있어서 뭐 손자 데려다 주시고 할머니들도 많이 오시고.
네. 아, 한쪽에서는 업무를 많이 하시던데 혹시 오프라인도, 아, 온라인도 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저희 스토어팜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추후에는 뭐 다양한 입점 해가지고 다양하게 다른 쪽에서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되게 패션 쪽으로도 되게 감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뭐 손님들한테 뭐 아래 위로 혹은 뭐 다른 액세서리 같은 걸 같이 매치하면서 많이 코디를 해주시고 그렇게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여기 뭐 마네킹도 몇 개 있어가지고 뭐 코디도 해놓고 뭐 고객님, 네.
아, 이렇게 뒤에 있는 것처럼.
네, 뭐 고객님, 뭐 손자분들 찾으시려고 할머님들 오시면은 잘 모르시니까 약간 위아래로 추천드리거나 뭐 액세서리 추천드리고.
네. 음. 아, 네. 앞으로도 사업 더 번창해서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